주군의 심장을 쏘다. 그 한 발이 18년 독재를 끝냈을까? 아니면 또 다른 어둠을 열었을까? 1979년 10월 26일 밤 서울 종로구 궁정동 안가에서 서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시바스 리갈 술병이 놓인 식탁 위로 고함이 오가더니 이내 고막을 찢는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18년간 대한민국을 통치해온 박정희 대통령을 향해 방아쇠를 당긴 것입니다. 탕, 탕, 비명과 함께 현대사의 거대한 물줄기가 바뀌는 순간이었죠. 대한민국 최고 권력자의 심복이었던 그가 왜 자신의 주군을 살해한 것일까요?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단순한 우발적 사고로 보기에는 너무나 치밀했고 계획된 쿠데타로 보기에는 지나치게 허술했던 그날 밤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당시 현장에 있던 증언자들과 기록들을 통해 우리는 그날의 미스터리를 추적해보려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통치는 겉보기엔 견고해 보였지만 속으로는 곪아가고 있었습니다. 1972년 유신 헌법 선포 이후 대통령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고 국민의 자유는 철저히 탄압받았습니다. 하지만 1970년대 후반 제2차 석유 파동으로 경제는 큰 타격을 입었고 민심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특히 YH 무역 사건과 김영삼 의원의 제명 사건은 민주주의를 갈망하던 시민들의 분노의 불을 지폈습니다. 부산과 마산에서는 부마 민주항쟁이 일어나 거리를 가득 메운 시민들이 유신 철폐를 외치고 있었죠. 김재규는 중앙정보부장으로서 이 뜨거운 민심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유신체제가 한계에 다다랐음을 직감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권력의 핵심부 내부에서도 균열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곁에는 두 명의 실력자가 있었습니다. 온건한 수습을 주장하던 김재규와 강경한 탄압을 고집하던 경호실장 차지철이었죠. 두 사람의 갈등은 극에 달했습니다. 차지철은 김재규를 무시하며 중앙정보부가 무능해서 시위가 커졌다고 몰아붙였고, 박 대통령 역시 차지철의 손을 들어주며 김재규를 질책했습니다. 특히 부마 항쟁에 대해 차지철은 캄보디아에서는 300만 명을 죽여도 괜찮았는데 우리도 100만 명 정도 죽인들 어떻습니까? 라는 섬뜩한 발언을 했다고 기록은 전합니다. 김재규는 분노했습니다. 이러다가는 정말 나라가 결단나겠구나 라는 위기감이 그를 엄습했죠. 주군에 대한 충성심과 나라에 대한 걱정, 그리고 차지철을 향한 개인적인 증오가 그의 마음속에서 뒤섞이며 위험한 결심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결전의 시간, 김재규는 미리 숨겨둔 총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는 차지철을 향해 먼저 총을 쏘며 외쳤습니다. 이 자식, 너는 너무 건방져. 이어 박정희 대통령의 가슴을 향해 다시 한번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그는 훗날 법정에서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해 야수의 심정으로 유신의 심장을 쏘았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거사를 마친 김재규는 자신의 본거지인 중앙정보부로 향하지 않고 동승했던 육군 참모총장 정승화와 함께 육군 본부로 향했습니다. 이것은 김재규 최대의 실수이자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정보부로 갔다면 권력을 장악할 가능성도 있었지만 육군 본부로 발길을 돌린 순간 그는 혁명가가 아닌 대통령 시해범으로 체포될 운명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행동은 계획적이었다기엔 너무나 허술했습니다. 김재규는 결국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이 민주투사임을 강조하며 가족들에게 자신의 행동을 의거로 기억해달라고 유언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평가는 여전히 엇갈립니다. 박정희 정권에서 장관과 정보부장을 지내며 온갖 권력을 누렸던 그를 진정한 민주투사로 볼 수 있느냐는 비판도 적지 않습니다. 만약 그가 성공했다면 우리는 정말 민주주의를 맞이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의 행동은 또 다른 군부 세력인 전두환의 등장을 불러왔고 서울의 봄은 잔혹하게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민주주의는 국민의 힘으로 피워야지 암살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말은 깊은 울림을 줍니다. 김재규, 그는 과연 시대의 희생양이었을까요? 아니면 무모한 망상가였을까요? 그날의 총성은 지금도 우리에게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